여기가 소야몰인데, 예. 뭐야, 이게 맞아? 이게 맞아요? 아직 뭐 사람들 없네. 여기 뭐 있으면 뭐 별의별 사람들 다 온다 던가 여기 맞아? 와, 여기 무대도 있고 뭔가 부천 느낌 살짝, 어, 다크 부천 느낌 든다. 지금 초저녁이라 사람들이 없어. 근데 또밤 되면은 또 뭐, 괴인들 많이 나타난다고 하더라고, 여기에. 아, 아 세타운. 어, 이분도 개인인가요? 아예, 응. uh, i 어, 코리아 유튜버 오케이. 여기 아가씨인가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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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 <laughs> 어. 오케이, 맞아, 맞아. 어? 오케사군 마사지 얼마나? 뭐야? 하 아야야야 얼마 잠깐만 얼마야하우머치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이거 잠깐만 <laughs> 6 0이 뭐예요 이거 정확하게 퍼펙트 캄보디아 머니 풀풀풀 풀, 풀 사이즈 풀 사이즈. 매매매돈노오지왜 있어 막다돈돈 보이지 마는. 한보디아머니이스원 비, 이스완 퐁 아, 티티센, 가마기, 센센, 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파이브 0운드 파이브 사운드. 하프, 하프. 아 반. Yeah. Okay. Yeah. 반. 오케이 마사지 반. 파 o 메 m a n 1 0 minutes, minutes. Minutes. Wow. Minutes. minutes, 20 minutes, 20 20 m i n 20 m i n u t 20 m i n u t 20 m i n u t 20 minutes, 20 minutes, 20 20 m i n u t 20 m i n u t 20 okay. m okay, okay. 20 m i n u 20 m yeah, 20 m i okay. 아, 20 m 20 yeah, 10 현재, 10

애프터 오케이? 나이 니 오케이 야 이거 저자 오케이 아니 20분 마사지 2 0 2와 근데 마사지 진짜 다들 하고 있어 yeah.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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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Yeah. 안 아파 안 아파 더 세게 더 세게 아파? Yeah. 안 아파 안 아파 해요사장 yeah. <laughs> <마사지> 왔어 <맞았어. 웃음> 커피 빠른 분은 어디서 배운 거야 이거 yeah. 한열번 대가리 끌다가 커피 한고 빨고 뭐 하는지. 야, 이 아줌마 몸에 왜 이렇게 땀이 많어. 잠깐만. 아줌마 잠깐만. 몸, 몸때몸 떼. 아이 아니, 잠깐만, 잠깐만. 땀, 땀, 땀. 육 땀, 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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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유땀 너무 많아. 아니, 하하하. 짜 나보다 딱 도반이 열렸어, 씨. 살짝 닿는데 땀이 그냥. 야, 이렇게 시간 딱 잡아놓으니까, 어. 설렁설렁 하려고 해도 어 제대로 해야지 시간이시카이시니까시하리 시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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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시카리, 시카 시카리, 리시리시카 시카리, 시카리, 시리 토순실에 토순씨 어순0어2 2 마사지 하3 3 3 3이3 3 3 3야3 0 3 3이얼3야3 3 3러3 3달러와3 3 싸네 3 3 3 3 3 3 3 3 g 걸3 3 페이스, 페이스 마사지. 아 피대, 아, 노노노 레이디 이 아님 맨. 야 그만 하고 싶어 나 지금 땀에 쩔어 가지고 다리 한쪽이 내가 왜맨 하고 있어? 야 발가락 존나 맞는다. 와 미쳤다. 책 살려고 이러고 있어. 이러고 있어 나한테. 나랑 궁금 마사지 할려고 <laughs> 발가락 이러고 있어. 아, 잠깐만, 잠깐만. 투수, 투수. 잠나 물어보자. 잠깐만. <목소리> 당신 하루 얼마입니까? 일단 파우가치 브유 헌드 어이 U N B 어 U N d 쿠어. 네, 하루 배 쿠어. 네, 하루 One day how much? One day 30. 나? One day 얼마? 30. 얼마? Yeah, 30? One day 30? US dollar? 30 euro? US dollar? Yeah. 괜찮은데? Yeah. 내일 킬링필드 카드 갈때 같이 갈까? 잠깐만 있어. 네. 30달러 줄게요. 내일 함께 킬링필드 가실래요? Tomorrow. Yeah. I am your t 30달러, US dollar. You and me, killing kids. Who? k i i n i d s you k n m e w i t i know, I know, I know e i n don't know. Uh? I, I, to, I don't know, I don't know. I am you, o n e y is $30. o n d me t o g e t h e date, date. Yes. Okay? Tomorrow date, you and me date. $30, $30. Uh? Okay? 오케이, 뉴투마로6 p m 교대의 비트 노캔 일리앱에내 앱을 내 앱을 내 앱을 내 앱을 내 앱을 내 앱을 내일을내 앱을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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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앱을 내5을내 앱을 내 앱을 내앱 할로 토순 나이트 미디어 토순 왜왜왜 여러분들 토순 씨 제가 옷 사줄게요. 뭘에? 응 노스코리아 토순 드레스 웨어리즈 쇼핑몰 버스 오케이 앞에 있다네 아 여기 오케이 야 이거 한아 오케 이 오케 이 오케 써써써예예 어? Hello. 와, 맨네 맨네. 크리스찬 디올? 입생로랑? 네. 에르메스? 샤넬. 명품이잖아. 디올. 헬로 자. 뭐? 인데 존나 비싸게 검색했어 화음 어치. 화 1, 2달러에 How much? 아, 26달러. 26달러. 어, 26달러. 어? 달러6달러 뭐예요? 달러 얼마예요? 만. How much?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US달러, US달러. 캄보디아 만이 US달러? US? 아, 캄보디아 mm 만이. 캄보디아 머니? 예. 6달러. 예, 6달러. -hmm. 캄보디아. 아, 24,000이래. 24,000이면은 얼마 안 하네. 올 세트? 세트. 어 세트. 유 원트? 예. 오케이. 꼭. 오케이 이제 드레스 체인지 라인 나오. Yeah. 깍지 말자 그냥. Yeah. 얘들아 7,600원이면 깍지. 더더어더 체인지 더 체인지, 더 체인지 더 오케이. 더 깍지 마 깍지. 2만 2만 4천. 2만 2만 4천. 아 표정 존나 뜨겁다다 이제 또돈 보니까 오케이. 어 머니 오케이. 야또뭐 사줄 만한 게 없나? 너무 저렴하게 샀어. 다른거 뭐 사줄만한거 없나요? 여기서는 사지 말자는데 딴 데에서 사더라도 여기 시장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 시장 지금 영업하는 데 있어요? 6시인데 푸논펜 나이트 마켓 여기 열었네 나이트 마켓 같이 가야겠다 나이트 마켓 걸어서 12분인데 톡톡이 타고 갈게요 이 나이트 마켓 나이트 마켓 오케이? 오페 베리 테티 어? 오, 베리 보티볼. 어, 백 프레셔. 오, 이쁘네. 아, <laughs> 치마 원해? Yeah, you, are. you a n t 스커트? 아니, yeah. you, you and 나이트 마켓 고 스커트 아임 파인 오케이? 어, 고고 고. 미, y o 미 고. 치마 입고 싶대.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Yeah. 일단은 저, 저백백 가져, 백. 오케이. 아, 예, 야예야야 BTS 브랜드 오케이. 고고 고. 가자. 땡큐. Yeah. Okay. 아줌마 비... 코리아라니까 씨한 바구 숨는 톡은 아 바이스컷 오케이. 어, 왜왜 왜. 어, 톡톡 아임 그랩 콜미. 어. 그랩 콜미. 어. 아니, 있어 봐. 그랩 그랩 그랩. 그랩. 그 오케이 오케이. 나이트마켓 예스 나이트마켓. 유방기? 아이엘이 형, 아이 아이 유요 아이는 오케이. 야 이거 데트레이까지 신기했어. 와 마음씨 진짜 뭔가 어, 대박이다. 루이노 나이트마켓? 나이트마켓. 아, 알아? 어, 예스 예스. 마켓 프트 오, 여기아 오케이 오케이. 스탑 스탑 스탑. 예 예. 파워 모치. 마스터 파워 모치. 1달러 어? 얼마나? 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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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o w m u c h o 달러 d 달러 아예 캄보디아 머니 쇼미 쇼미 캄보디아 머니 쇼 w me, show me. c 려 m b o d i a money. Show me. One d 왜왜왜 a r One d o l l a 이 One d o l 네네 직 오케이 네 땡큐 오케이 유 원트 드레스 초이스 고예고고유 원트 빤스 야 노숙자 빤스를 왜사원몰원몰원몰예 이스퀴즈 미스퀴즈미 마스터 뭐야 자고 있어 요. 바스타. 하우 머치? 5000. 하우 머치? 5000. 어? 5000. 유 원트? 예. 5000. 5 0 0 0원 어. 야, 좀 편한 거 입. 아, 오케이, 오케이. 하우 머치? 5 0 0 0 비닐 팩 okay, 프리즈. 비닐. Yeah. 비닐 비닐. 비닐 yeah. 비닐. 아, 비닐 팩 팩. 오케이, 굿. 거기다 다막 거기다 주머니 넣지 말고. 도둑질하는 것도 아닌데 주머니에 왜 넣어 오케이 땡큐 룩킹 룩킹 뭐야 다 살라 그래 <목소리> I, I'm okay I'm okay 노노노노 no, no, no. I'm o okay. okay. 뭐한집 건너 다 살라 그래. <목소리> 자유를 얻었어 베리 <소중심. 목소리> 고와 리액션 미쳤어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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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모키, 아이모키 유유유 유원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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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모키, 아이아키 유원트 유원트 초이 스트레스 루킹 루킹 쇼핑 어 쇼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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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왜 이렇게 고장이 들리냐? 아뉴 슬리핑 드레스 이걸 왜 사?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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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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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뷰티풀. 노 뷰티풀. 세마 나이. 아니 아니야. 이게 여러분들 자 뭐. 어. 야 이건 아니야. 맞지. 인간적으로. 다른 다른 다른. 어텐션 위원위원 조건 잡 어, 스커트 스커트. 요요 스커트고. 애들 옷을 왜 자꾸 사입을라 그래. 예. 샘샘벨 봐. 응? 샘샘벨 봐. 어? 하. 샘샘벨 봐. 아, 4달. 어. 아. <목소리> 오케이. 초이스, 초이스, 프리 초이스. 샘샘? 샘샘? Yeah. 저거 입고 싶어? 예. Yeah. Okay. 뭐 무조건 저거 입고 싶다는데 사주자 <목소리> 그래. <목소리> 오케이, 오케이. 야, 저거 저게 마음에 드나 봐. 잠옷 아, 필요 없고 잠옷 잠모도 나는 같은데. 예, 원하는 거 일단은 뭐 이게 맞아? 사이즈가 맞아? 이거 한번 입으면 체이 정도 이이거원이야이거이이 정도 이이도이이이즈도이이이즈도이 정도 이이 정도 이이이이즈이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이 Okay. 스몰 사이즈. 오케이. 세. 디. 오케이. 예. 텐다우파이이텐0 5 0 파이브 언드레드? 예. 네 How much? Excuse me. 머니 How much? 1 5 0 0 0 e 2 s a n d t e n t 15,000,000. 15,000. 15,000. 15,000. 15,000. 15,000. 1 5 오케이 15,000. 15,000. 1 5 0 오케이? 5 0 0 오케이, 0 0 0 15,000. 이5 0 0 0 15,000. 15,000. 15,000. 15,000. 15,000. 이5 0 0 유 원트, w 원, n t 이 e 스 s c 여스 존나 많네 이게 더 이뻐? r e a m a 원 You want c h 어 n e l I w a n h e l o w much? How much? How much? How c oh. h hey, hey, hey. 캄보디아 머니. 캄보디아 How m 가요만 캄보디아 2만 원이래. Yep. 와, 너무 비싸다. Mm -hmm. 2만 원이면 여러분들 6천원 음. 스크린이 뉴스컬 쇼미 쇼미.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백 백. 백 백. 백백 백. Okay. 바이 바이. 응, 오케이. 바이바이. 아, 오케이. 자 어, 오케이. 오케이. 야, 이제 공 가야 너는 너는 되는데. 알아서. 돈 없다. 오케이. <laughs> 고고고고고. 아, 요, 요 애니 이팅, 오케이. 오케이. 음, 밥이나 좀 먹을게. 그만 그만 이제 그만. 예얘들아 한번 플렉스 하는 거 제대로 마, 맛있는 데 보여 드릴게요. 어, 요게 더 어, 고인. 어. 어, 레스토랑. 어 밥은 좀 깔끔한 데서 가자. 예. 기억에 좀 남게끔. 예. 와 강변 질인데. 어꼭꼭꼭 베리굿 베리굿 토손 베리뷰티풀. 어? 베리베리뷰티풀. Uh? 여기 앉아. 거기 앉아. 앉아앉아. 아? 앉아. 어? 아 저기 오케이. 와야 되게 이쁘다. 나는 여러분도 혼자 있으면 안 먹는데, 이런데 어. 토손씨한테 나는 좀 추억을 남겨드리고 싶어요. 우리 또 한국 사람이잖아요. 또 한국 사람이 이렇게 또 사줬다. 얼마나 좋은 이게 기억에 남겠습니까? 어 오케이, 오케이, 다운, 다운, 오케 어, 오케이, 오케이, Honey, 오케이, 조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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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이하조하하조이니 조이스, 조이스, 조 아무거나 다 먹어도 제가 살게요 예. 이거 말 존나 비싼거 해봐야 3만원인거 같은데 예 그냥 프렉스 하겠습니다 웨이러 웨이더 예스 컴 롱락 비프 2 잠깐만 이거 어디있어 비프 롱락 2 비프 롱락 2 앤드 워러멜로2 워터멜론 치즈 워터? 아냐아냐 워터멜로워러멜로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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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그냥 이분이 오늘 하루, 어, 좀, 정말 약간 운 좋은 날 있잖아. 아무 생각 없이 응. 출근했는데 뭔가 운 좋은 날. 어 나도 예전에 그런 일을 좀몇번 겪어가지고, 어, 뭔가 이분한테 내가 사는 건 얼마 되지 않지만 이분한테는 되게 좋은 기억으로 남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음. 잠깐나 궁금한데 네, 왜 시민 네, <laughs> 안 잠깐만 고향 그립지 않나? 베트남 가고 싶지 않나요? 네. You, you, you want? You want? Yeah. 베트남 일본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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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베트남 한국 베트남 가고 싶대 <laughs> 뭐야 베트남에 가고 베트남으로 3 GO

불쌍하다 한국에서 고생 많네요 돈이 없어서 못 가요? 응, 응. 차비는 솔직히 여기서 베트남까지 아, 내가 봤을때 20만원 미만이면 가는데 응. 베트남에 응. 가족들이 있나요? 3,2,1 nhà em ở uh, uh, Châu Đốc đi hai tiếng đồng hồ Thu qua qua comeback back me sắp tới đây Châu Đốc ăn giờ Sao oh, vậy? Sorry, sorry. Nhưng mà 3, 2, 1, 4 Châu Đốc ăn giờ sao vậy? Đi hai tiếng đồng hồ Sao vậy? Ồ, oh, 67 xe? You mother, 67? Ba, ba đời, yeah. Ba đời, 엄마가 67세래요. 어, 엄마가 있죠. 엄마가. 아. 제가 밀한 6세 베트남에 왜못 가요? Tại sao b ạ thể i t Nam. Em muốn về ở Việt Nam. s t r e m muốn v Việt Nam nào xong nhiệm vụ làm cho chúng ta công việc. Em sẽ về cho đọc 선생님. 반갑습니다. 내가 베트남으로 돌아가고 싶을 때 우리를 위해 예. 일하는 것입니다. 나는 뭘 돌아갈 것입니다. 뭔 말이야 이게? <laughs> 나가 베트남으로 돌아가고 싶을 때 임무는 우리를 위해 일하는 것입니다. 이게 뭔 말이야 이게? 공무신조 같은데 약간 어유 노먼이 베트남 노부. 아홉 나이야. 그냥 직접적으로 물어볼게요. <laughs> 돈이 없어서 못 가시나요? <목소리> 어, <I'm... 목소리> 왜? m 왜 ì n h t h 아 이거 왜 녹음이 안돼? 저는 아, 모르겠는데 이게 왜 <목소리> 혼자 왜 중얼중얼 거리는지 아세요? 베트남 말 하는 거야. 그러니까 답답하니까 이분도 어, 얼마나 답답하겠어. <목소리> <목소리> 그러니까 계속 자기 그냥 베트남 말 하는 거야. 내가 봐서 그거 같아 그냥. 어 나는 혼자나 도 점심나갔나 싶었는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베트남어를 쓰시는 분이라 베트남 말을 계속 쓰는 것 같았어 따 잠깐, 끊게요 잠깐만요 무슨 I love you 오케이 <laughs> okay. My name is Dalsin okay. Remember me 오케이? Okay? Uh, remember me, remember me. 아 무슨 일 하는지 좀 대답 들어볼까요? 이렇게 생각해 봐요. 아 근데 여러분들 알잖아. 뻔히 아는거 묻지 말자. 내가 봤을 때 그냥 여기서 그냥 매매하시는 분 같아. <laughs> 어 매매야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아무리 봐더라도 그냥 매매. 어. <laughs> 세일즈 하시는 분이야. 그냥 개인 세일즈. 어. 아이 동네 청소하시는 분이에요. 아, 내가 실수했네. <laughs> 어, 실수했네. 몰랐어. 당신은 청소를 <laughs> 하시는 분인가요? <laughs> 청소하시는 분인가요? <laughs> 어, 맞네. <laughs> 오. 어, 아, 이분 진짜 착하신 분이다. <laughs> 나는 매매하시는 분인데, 광대 그 티어만온 계란 <laughs> 처처럼 뭔가 좀 매매하는 줄 알았는데. 아 소염물 청소해서 뭐라도 챙겨 먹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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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너무 착하신 분이다. 아, 그니까뭐 어쨌든간에 어, 오해를 한번 깨끗이 따웠습니다. 롱 블라크 네, 여기 베어 네. 캄보디아 어. 그럼 그럼 괜찮아요. 땡큐. 요어 케이크. 케이크 많이 먹어. 요 케이크. 원 케이크 가져가세요. 어. 이크 가져가세요. 케이 맛있어. 곧. 아. 이분. 어, 여기서 노수하시는 분이에요. 네 지금 뭐 너무 마음씨가 착하셔가지고 제가 어 식사 대접하고 있는겁니다 예뭐 오늘 뭐 이렇게 밥살인다 해서 뭐 이분 삶이 달라지진 않겠지만 열심히 살다보면 이렇게 행복한 날도 뭔가 가끔씩 생기는구나 이런 걸좀알았으면 좋겠어요 지금. 응? 힘내요 응응 안녕하세요 한잔해요 맛있어, 오케이. 맛있어? 뭐? <웃음> <웃음> 감사합니다. 아예 가기 아, 예. 전에 그래도 좋은 인연 만들어서 참 저는 좋습니다. 아 나는 솔직히 해서 각 나라별로 다니면서 사람들을 좀 많이 만나고 싶은데 그러면 좀 예를들 어 인도하면 막 나비 이 생각이 먼저 나고 필리핀하면 그래도 어 매로 이렇게 생각나잖아 어이 분도 내가 봤을 캄보디아 하면 네. 내가 봤을 아무리 어, 시간이 지나도 이분 이분 먼저 떠올 것 같아 토순 토순 어, 바로 떠올 것 같아 여러분들 토순씨한테 빨라줄게요 10달러 토순 어.. 디스 바이 10달러 바이 기프트 오케이? 10달러면 13,000원 마이 키프트 유. 0 어? 아유유 6 어? 이거 받아거 달러 딸위스러오이어 위에 스타일러 예아 토스트가 성님이랬어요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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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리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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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어 아하하하하, <laughs> 어, 받은 물을 칠게요. 네, 오케이. 오늘 하루 행복하신가요? 네. 오케이. 어, 해피하요여러 예.